새해가 딱 십 분 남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맞이합니다. 새해가 되면 우리가 제일 많이 듣는 말이 있지요. 한번 따라해 보시죠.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렇습니다. 이제 십 분이 있으면 새해가 다가옵니다. 우리는 다 새해가 되면 야, 새해에는 내가 참 신앙생활 잘해야지. 이제 열심히 성경도 읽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예배도 열심히 드리고 그래야지. 다 지금 웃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 목사님 그렇습니다. 근데 문제가 뭡니까? 작심 삼일입니다. 송구영신 예배 뜨거운 마음으로 시작을 하는데 그게 참 오래 가지를 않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해를 허락하셨습니다. 뭐 어떻게 하면 작심삼일이 되지 않고 새로운 존재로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오늘은 이 송구영신 예배를 맞이해서 새로운 삶을 위한 두 가지 우리가 바꾸어야 될 생활의 태도에 대해서 말씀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새로운 존재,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럼 우리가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는 게 무슨 뜻인가? 한번 따라해 보시죠. 주님 안에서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성도들. 이게 새롭다라는 말의 성경의 뜻입니다. 새롭다라고 하지만 우리는 뭐 작년이나 올해나 내년이나 똑같은 사람입니다. 생활 습관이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습니다. 새해를 맞이했다고 해서 우리의 생각이 완전히 바뀌고 우리의 행동이 완전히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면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 그러면 새롭다라는 말에는 반대가 지금은 새롭지 않은 상태가 아닙니까? 그럼 새롭지 않은 것과 새로운 것의 기준이 뭘까? 자, 오늘 십육 절 말씀 먼저 한번 보십시오. 화면 한번 보시죠. 자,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아멘. 따라합니다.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그러고 나서 십칠 절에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 그러니까 새롭지 않은 우리의 옛날 모습은 육신을 쫓아서 살아가는 삶이다. 육신을 쫓아서 살아가는 삶은 새로운 삶이 아니다. 그럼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려면 육신을 쫓아 살아가는 삶의 태도를 버려야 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살아갈 때 육신을 쫓아 살아가는 삶의 태도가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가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살아갑니다. 그러면 누군가를 만나면 저 사람은 이름이 뭔지, 나이가 뭔지, 성격이 어떤지, 직업이 뭔지, 뭘 좋아하는지 그런 걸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육신을 따라서 살아간다 하는 것은 모든 것을 나의 중심으로, 내 이해관계로 다른 사람을 대한다, 이런 뜻입니다. 저 사람이 나한테 도움이 될까? 저 사람이 내 인생에 방해가 될까? 철저하게 이해관계에 따라서 내게 득이 되는 사람은 내가 만나고, 내게 득이 되지 않을 것 같은 사람은 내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사도 바울은 십육 절에서 육신을 좇아 살아가는 삶. 그런 사람은 하나님을 믿지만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입장 바꿔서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이 누군가를 만나서 교제를 하는데 그 사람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철저하게 도움되는 사람이면 나에게 환대하고, 자기 인생에 도움이 안 될 것 같으면 내친다. 그런 사람은 함께 깊이 교제하고 싶지가 않지요. 그게 십육 절의 육신을 좇아 살아가는 삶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다른 말로 하면 육신을 좇아 살아가지 않고 새해 새로운 삶의 태도로 살아가는다는 게 무슨 뜻일까? 그것은 바울의 쭉 맥락을 보면 주님 안에서, 주님 사랑 안에서 다른 사람들을 대하고 내가 처한 상황에서 모든 일들을 해석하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은 왜 저분을 오늘 만나게 하셨을까? 주님은 저분에게 내가 어떤 말로 저분을 위로하기를 원하실까? 주님 사랑으로 저분을 어떻게 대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쁠까? 그러니까 육신을 좇아 따라가는 삶은 중심이 나인 거죠. 나. 나에게 이익이 되느냐 이익이 되지 않느냐를 따지는 삶이라면, 새로운 삶은 주님께서 내가 저분과 어떻게 대화하기를 원하시고 저분과 어떻게 교제하기를 원하시고 나에게 새로운 일이 주어지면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내가 어떤 모습으로 영광 돌리기를 원하실까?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사람을 바라보고 나에게 주어진 일을 바라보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새로운 삶이다. 새해 우리가 지향해야 될 삶의 모습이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이런 관점에서 성경을 바라보면 성경의 이야기는 다 그런 육신을 따라가는 삶을 버리고 주님 안에서 변화된 사람들의 삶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예를 들어서 사도 바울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도 바울 원래 직업이 뭐였습니까?
어렵습니까? 네, 어부였죠. 그러니까 이 관심은, 어부 베드로의 관심은 오직 고기 잡는 것, 베드로의 관심은 고기잡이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되었을 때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그저 고기가 나의 관심이었는데 예수님 만나고 나서는 어떻게 하면 예수님 이름을 전할까라고 변화가 되었죠. 그게 변화된 어부 베드로의 모습입니다. 막달라 마리아 기억하십니까? 일곱 귀신이 들린 여인이었습니다. 일곱 귀신이 들려서 모든 사람들을 바라볼 때마다 다 정신 나간 여인이라고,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손가락질 받던 여인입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나서 귀신이 다 쫓겨난 다음에 예수님의 신실한 제자가 되었습니다. 전혀 달라진 인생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여러분 아시는 대로 사마리아의 그 수가성이라고 하는 작은 성에 있던 한 여인이 있습니다. 수많은 남성을 사랑했지만 그 어떤 남성도 자기를 아내로 봐주지 않는 한과 서름이 가득한 여인이었습니다. 그 한낮에 예수님을 우물가에서 만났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인과 대화하면서 예수님이 그 여인의 마음 중심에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랬을 때 물을 떠러온 그 여인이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로 들어가서 내가 예수님 만났다고 예수님을 소개하는 여인으로 바뀝니다. 마음에 온갖 미움이 가득했던 그 여인이 예수님 만나서 예수님의 사랑이 가득한 여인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그 한쪽 편에 있던 강도 기억하십니까? 십자가에 달릴 정도로 끔찍한 죄를 지은 강도였지만 죽어가는 그 순간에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당신이 구원자라면 나를 기억해달라고 마지막에 마음을 열고 예수님께 자신을 기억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성경을 보면 성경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자기가 자기 인생의 주인이라고 살아가던 삶에서 예수님 만나서 전혀 달라진 삶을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여러분, 새해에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계십니까? 어떤 새해 바람이 있으십니까? 수많은 기도 제목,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주님 사랑을 내가 느끼고 그 사랑으로 모든 사람들을 바라보고 내 삶의 새로운 환경을 바라볼 수 있는 안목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살아가면 어제 여러분, 오늘의 여러분, 작년의 여러분, 올해 여러분은 똑같은 여러분이지만 여러분의 삶의 태도가 바뀔 때 여러분은 새로운 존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가랑비에 옷 젖듯이 주님 만나 주님 사랑이 여러분 마음속에 가득 넘쳐서 점점 변화되는 삶으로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주님 자녀답게 주님 사랑으로 모든 일을 대하고 모든 사건을 해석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옆에 분들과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주님 영광 위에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주님 사랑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딱 열두 시거든요. 자, 옆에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새해에는 말씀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예. 자, 새해에는 말씀만 하지 마시고 <laughs> 사랑하고 주님 사랑으로 대하는 것. 이게 새로운 존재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지향해야 될 태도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 하시죠. 서로 화목하며 살아가라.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첫 번째는 나와 주님의 관계지요. 주님 사랑이 내 마음에 가득한 게 본질적인 것이고, 두 번째는 그 주님 사랑이 가득한 삶의 태도로 새롭게 살아간다는 게 구체적으로 뭐냐? 서로 화목하고 화해하며 살아가는 삶의 열매로 드러나야 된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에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렇게 썼는데요. 십팔 절 십구 절 화면으로 보십시오. 자, 우리 십팔 절 십구 절 함께 화면 보며 읽어봅니다. 시작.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아멘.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뭡니까? 화목입니다. 따라합니다. 화목하라. 화목하라. 이게 새로운 존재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올 한 해 이천이십삼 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명령입니다. 화해하는 것, 화목하는 것 참 쉽지 않습니다. 나하고 잘 지내는 사람하고 화해하는 건 참 쉬운데요. 나하고 뭐 관계가 뭔가 불편한 사람들과 화해하는 것, 화목하는 것 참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 화목하라 하고 명령은 하셨는데 어떻게 하면 화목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화해하고 살 수 있을까? 여러분, 혹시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 누군가하고 화해하지 못하고 여전히 미워하고 불편한 관계에 있는 분이 있습니까? 그렇다고 손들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 다 보는데.
내가 누군가를 여전히 미워한다, 여전히 그 사람을 보면 분노한다. 여러분 잘 생각하십시오. 그건 주님 사랑이 여러분 마음속에 깊이 들어있지 않은 증거입니다. 예수님은 저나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불사하고 나를 사랑하셨는데 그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예수님을 믿는 내 마음속에 사랑 대신에 누군가에 대한 미움이 있고 증오가 있다면 그건 예수님을 깊이 제대로 사랑하는 게 아니지요. 그래서 화해하십시오라는 말씀은 오늘 본문에 화해하라, 화목이라는 단어를 힘써 강조합니다. 십칠 절에 새로운 피조물이다. 새로운 피조물은 어떤 것이냐? 같은 사람이라도 화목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새로운 피조물이라. 아, 어렵습니다. 여러분, 화해한다는 게 쉽지가 않죠. 어떻게 하면 새해에는 좀 항상 웃으면서 항상 사랑하며 항상 화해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자, 삶의 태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먼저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의 과거와 먼저 화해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 지금까지 느꼈던 과거에 대한 미움, 상처, 누군가에 대한 울분, 그 과거와 다 화해하십시오. 여러분 마음속에 사랑이 없으면 누군가를 사랑할 수 없습니다. 내 마음속에 미움이 있는데 애써 그걸 지우려 한다고 지워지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마음에 왜 미움이 있을까요? 왜 우리 마음에는 증오가 있을까요? 그것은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겪었던 과거에 대한 안타까운 쓰린 경험 때문입니다. 그 경험 때문에 여전히 미워하고 불신하고 분노하는 마음이 있는 거죠. 다 이제는 내려놓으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의 과거와 스스로 화해하십시오. 백해무익합니다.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 인생을 행복하지 못하게 살아가는 사람, 삶의 태도가 분명히 다릅니다. 여러분 주위에 정말로 감사하면서 인생을 멋지게 살아가는 사람 보십시오. 그 사람들의 삶을 가만히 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과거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습니다. 과거에 대한 기억 때문에 여전히 미워하지 않습니다. 힘들었던 과거지만 그 쓰라린 과거가 있으니까 지금의 현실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고 과거를 현재 감사의 밑천으로 삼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반대로 참 남부럽지 않게 살아가고 어려움이 없을 것 같은데 항상 뭔가 미움이 있고 불평이 있고 짜증이 있고 원망이 있는 사람, 행복하게 못 살아가는 사람, 가만히 보십시오.
자신이 겪었던 과거와 화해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여전히 과거에 나에게 상처 준 사람을 떠올려가면서 때때로 미워하고 과거에 나에게 상처 줬던 그 일에 그 쓰림을 계속 계속 곱씹습니다. 그러니 마음에 평안이 없는 거지요. 여러분은 과거를 생각해 보십시오. 과거 때문에 현재가 감사합니까? 그게 예수 잘 믿는 사람입니다. 과거의 상처가 여전히 여러분을 지배하고 있습니까? 여전히 과거에 대한 후회와 안타까움과 증오가 가득합니까? 그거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 사랑으로 우리가 새로운 존재로 살아갈 수가 없는 거죠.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새로운 존재, 과거와 화해하십시오. 이미 지난 일입니다. 돌아보니 발자국마다 은총이었네. 그 과거의 아픔 때문에 더 성숙하게 하나님 나를 만들어 주셨네. 이렇게 생각하고 과거의 아픔은 다 이제 뒤로 하고 온전히 주님 사랑만이 여러분 마음속에 가득가득 넘치는 그런 복된 삶, 사랑이 넘치는 화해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옆에 분들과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과거에 대한 후회는 다 버리시기 바랍니다. 자, 한 번 더 할까요? 오직 새로운 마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두 번째입니다. 그건 앞으로는 주님 사랑 안에서 화목하십시오 하는 겁니다. 따라하시죠. 주님 사랑 안에서 서로 화목하십시오. 내 힘으로 사랑하고 싶고 내 힘으로 화해하고 싶은데 잘 안 됩니다. 주님 사랑이 있어야 화해가 가능하고요. 사랑이 가득합니다. 제가 요즘 자주 여러분들에게 비유 들지 않습니까? 여기 물컵 한 컵 있어도요, 이 컵 다 마시면 물 부어야 됩니다. 컵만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물이 담겨 있지 않은 물컵은 소용이 없는 거죠. 내 마음속에 화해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도 이만큼 화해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내가 누군가에 받은 상처가 이만큼이면 화해가 안 됩니다. 왜? 화해할 수 있는 내 사랑의 양이 지극히 제한되기 때문이죠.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셨다. 그걸 깊이 느끼면 느낄수록 끊임없는 주님 사랑이 내 마음속에 공급되어야 내가 누군가를 사랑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화해하라, 화목하라 하는 것은 무조건 잘못을 덮으라는 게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화목의 의미는 이런 뜻입니다. 과거에 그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상처를 주었더라도, 과거에 여러분과 미운 상태로 있더라도 이제는 서로가 서로를 용서하고 서로가 서로의 잘못을 인정하면 화해하라는 뜻입니다. 과거의 잘못을 전혀 반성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그대로 있는데 나만 화해한다. 여러분 상처만 받습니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잘못한 사람이 잘못인지 모르고 있는데 내가 일방적으로 화해를 선언하면 그 사람은 과거의 죄를 여전히 잘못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죄악에 대한 방조지 화해가 아닙니다. 화해는 내가 잘못한 것을 나 스스로도 내어놓고 상대방의 잘못도 스스로 내어놓아서 서로가 서로에 대한 마음속에 주님의 사랑으로 온전한 치유가 일어날 때 그것이 화해인 것이죠. 과거의 모습으로 현재를 재단하지 말고 현재 그 존재가 변했다면, 현재 그 사람의 상태가 변화되었다면, 새로운 마음으로 변화가 되었는데 과거의 상처 때문에 여전히 미워해서는 안 된다. 이것이 주님 사랑으로 화해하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과거는 이미 지났습니다. 상처도 이미 지났고요. 미움도 이미 지났고 불신도 이미 지난 겁니다. 주님 사랑이 오직 여러분의 마음에 새 가득 차서 그 사랑으로 화해하고 사랑하고 인정하고 용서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옆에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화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번 더 합니다. 주님 사랑으로만 가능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에 자꾸 미운 마음이 혹시 들거든, 막 불편한 것 때문에 마음이 힘들거든, 그 가만히 내려놓으시고요. 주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를 깊이 생각하십시오. 주님이 나를 사랑하셨다는 걸 깊이 생각해야 그 사랑으로 화해가 가능하고 사랑이 가능한 거죠. 사랑의 힘이 그만큼 큰 겁니다. 결혼 적령기에 있는 그 청년들이 있었습니다. 남자, 어릴 때부터 같이 자란 결혼 적령기에 있는 그 청년들이, 남자 청년들이 있었는데요. 모처럼 만났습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직장 생활 이야기하고 이러다가 한 친구가 묻습니다. 야, 너 요즘 연애한다며? 어. 야, 오래됐냐? 어. 좋아? 어, 나 잘 사귀고 있어. 그래? 그런데 옆에 있는 친구가 말해. 야, 너 담배 끊었다며? 어, 나 담배 끊었어. 야, 너 골초인데 어떻게 담배 끊었냐? 아, 내 사귀는 분이, 사귀는 여자 친구가 담배 냄새 난다고 싫어해서 끊었어. 야, 너 진짜 대단하다. 너 골초인데, 야, 사랑의 힘이 대단하네. 옆에 있는 친구는 너 술도 끊었다며? 어, 어떻게? 아니, 술 마시는 거 싫어하길래 술 끊었지. 진짜 대단하다. 옆에 있는 친구 도박 끊었다며? 어, 끊었어. 어떻게? 하지 말래. 야, 그럼 너 술도 끊고 담배도 끊고 도박도 끊었네. 어, 진짜 새로운 사람 됐네. 그 다들 말합니다. 근데 왜 결혼 안 해? 그렇게 좋은 여자친구 있으면 결혼해야지. 야, 우리는 너 그렇게 변할지 몰랐다. 사랑의 힘이 되게 크네. 결혼해. 왜 안 해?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말이야, 그전에는 내가 별 볼 일 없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제는 내가 술도 끊었지, 담배도 끊었지, 도박도 끊었지. 내가 꽤 괜찮은 사람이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사귀는 여자보다 훨씬 좋은 여자 사귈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내가 헤어질라 그래. 여러분 다 웃으셨죠? 제가 감히 예언합니다. 그 여자친구랑 헤어지면 이 사람 다시 술, 도박, 담배 다 하게 돼 있습니다. 왜? 사랑의 힘이 사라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기 의지로 안 되는데 사랑하는 사람이 원하니까, 내 마음속에 사랑이 넘치니까 그렇게 오랫동안 인이 박혔던 술과 담배와 도박을 끊을 수 있던 거죠. 그런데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없으면 그 사라집니다. 여러분, 가만히 돌아보십시오. 내 인생, 내 의지로 될 수 있는 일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작심? 왜 이렇게 작습니까? 작심? 그렇습니다. 내 의지로 잘 안 됩니다. 사랑의 힘이라야 가능하지요. 내 존재의 변화는 내 마음속에 사랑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랑이 가장 값진 것일까요? 나를 위해서 목숨조차 바쳐주신 예수님의 사랑. 나를 영원 전부터 사랑하셔서 이 세상에 나를 보내시고 지금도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를 지금 인생도 인도하셔서 저 천국으로 인도하실 영원하신 하나님을 향한 사랑, 하나님이 나를 향한 사랑, 예수님이 나를 향한 사랑, 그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 있어야 우리가 새로운 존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새해에는 주님 더욱 사랑하셔서 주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깊이 느끼는 만큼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새해 어떤 계획을 세우셨습니까? 많은 계획 세우셨습니까? 제일 중요한 것 두 가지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주님 사랑이 내 마음속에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사랑으로 다른 이를 대하고 이제는 더 이상 미움과 불신이 아니라 화목하고 화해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셔서 올 새해 이천이십삼 년에 여러분의 인생이 정말로 새로운 존재가 되고 하나님 앞에 큰 영광 올려드리고 아울러서 하늘로부터 오는 큰 복과 은혜를 누리는 우리 신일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새해를 맞는 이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들으며 새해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에는 늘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적으로 모든 일을 바라보며 판단하며 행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더불어 화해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서로 품고 사랑하되 죄악된 길에서 떠나 오직 하나님 영광 위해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